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부처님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을 직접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수행, 염불수행, 사띠 buddha, 바로 모든 수행의 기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부처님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그죠? 부처님을 느껴야 됩니다. 부처님이 있음을 알아차려야 됩니다. 어떤 부처가 나와 함께하고 있을까요? 어떤 보살님들이, 어떤 신중님들이 함께하고 있을까요? 우선은 내 모습과 가장 비슷한 모습, 익숙한 모습으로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서 부처님 입멸하시고 한동안 이백여 년 동안 부처님의 형상이 없다가 비로소 사람의 모습을 한 부처님의 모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불상을 만들게 되었다 이거죠. 그 불상을 통하여서 참다운 부처님께 우리는 접근해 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닮은 부처님, 그 부처님은 바로 참다운 부처님으로 나아가기 위한 어떤 디딤돌, 중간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금강경 이십육 장에 나오지요. 그죠? 사구게의 하나로 유명한 게송이 있습니다. 약이 색계나 이음성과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만약에 형상으로서 부처님을 구하거나 또는 소리로서 부처님을 구한다면은 이 사람은 잘못된 길을 행하고 있는 것이다. 결코 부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형상으로 본다면은 부처 형상을 한 그러한 가짜가 나타납니다. 소리로서 부처님을 구한다면은 부처님 소리로 보이는 그 사기꾼이 등장할 것입니다. 그럼 무엇으로서 봐야 될까요? 형상이나 소리는 참 부처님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과정, 수단임을 명시해야 될 것입니다. 내 눈에 부처로 보인다 그래서 부처가 아니다. 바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불상을 조각하는 분들을 불모라고 말합니다. 부처님을 빚는다 해서 불모, 부처님의 어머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어떤 불모님 한 분은 항상 저녁에 잠들기 전에 염불을 합니다. 어떻게 염불을 하느냐? 자기 자신이 조성을 했던 그 관세음보살, 그 관세음보살의 상호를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관세음보살을 염불합니다. 그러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 깊은 잠에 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잠 속에서는 평소에 자신을 괴롭혔던 여러 꿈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꾸지 않는 깊은 잠, 아침에 일어나면은 정말 상쾌한 깊은 잠을 잘 수 있다고, 잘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시 관세음보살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항상 또 예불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형상으로 조성한 부처님은 끝없는 평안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하나의 수단입니다. 그 수단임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들은 신중님들 또한 그랬습니다. 탱화들에 나오는, 불화들에 나오는 신중님들의 모습은 모두 옛날 장군들 모습입니다. 옛날 장군들, 옛 사람들이 볼 때 가장 큰 능력이 센 그러한 힘 있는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옛날 장군들, 과연 요즘에도 힘이 있을까요? 문명의 발달에 따라서 요즘의 장군들은 칼을 휘두르지 않습니다. 기관총을 쏘지도 않습니다. 앞으로의 장군들은 에이아이 군단들을 아마 지휘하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의 정권을 가지고 있는 합참의장이나 이런 장군들을 보면은 모두 말쑥한 신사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중들의 모습 또한 그러한 옛사람들이 생각했던 그러한 모습은 아닙니다. 부처님의 모습 또한 그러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한 모습이 필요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지금의 부처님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은 그 무엇으로도 규정될 수 없는 소리도 아니고 형상도 아닌 그 부처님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어떻게 부처님을 알아차릴까요? 아까 어떤 불모님께서 스스로 조성한 관세음보살을 염불을 하며 생각하면서 염불을 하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마음의 평안의 모습이 바로 부처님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석가모니불의 진신, 참 모습, 법의 모습, 그것을 대일여래다, 비로자나 부처님이다, 빛의 부처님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열반의 세계는 모든 공덕이 비롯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염불을 해서 부처님의 평안을 알아차려서 부처님으로 가까이 가서 부처님의 상태, 나도 평안하고 나도 이로운 즐거운 상태, 여기에 도달하는 순간 우리는 부처님의 모습을 점점 더 가까이 하고 있는 겁니다. 부처님의 모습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모습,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신 그러한 평안의 상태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휩쓸리고 있고 어떤 쫓기고 있는 모습이라면 그것은 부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끝없이 부처님의 이름을 찾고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평안, 완전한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 행복으로 젖어 들어가면서 그 빛 속의 사랑과 공덕과 그리고 모든 보람을 느끼면서 그 신통 속에서 점점 더 느끼는 상태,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마음, 알아차리는 지혜와 알아차릴 수 있는 그 바탕, 그 생각 그대로가 있는 흔들림 없는 마음, 그것이 바로 지혜와 선정이 함께하고 있는 제사선정입니다. 제사선정, 부처님께서 성도를 하신 자리이고 부처님께서 열반으로 들어가신 자리입니다. 그 사선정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 바로 부처님을 알아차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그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하나의 첫 수단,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불상입니다.
불상을 통하여서 우리는 불상 없는 부처님을 알아차려 나갑니다. 보이는 공덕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무한 능력의 공덕을 우리는 찾아 나갑니다. 형상으로 보이는 나의 모습, 그리고 상대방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 형상 너머 숨어있는 무한 공덕, 무한 평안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해 나갑니다. 바로 부처님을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오늘 하루도 끝없이 부처님과 함께하면서 부처님을 알아차리면서 밖으로 부처님을 알아차리고 내 속의 부처님을 알아차려서 이끌어내는 사랑과 평화와 공덕과 행복, 신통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사띠 buddha, 염불의 하루, 언제나 어디서나 부처님과 보살님들과 신중님들과 함께하는 깨어있는 하루, 흔들림 없는 하루, 보람 가득한 신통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